네, 코스맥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코스맥스 주주님들 지금 혹시 주가 들고 계시다가 이렇게 하락 맞은 거 보시면 마음이 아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지금 낙심이 좀 크실 텐데요. 자, 코스맥스 지금 제가 반등 타점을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물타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혹은 내가 이걸 좀 수익으로 빠져나오고 싶거나 본전에서 탈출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방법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제 방법 잘 들으시고, 네, 제 방법이 좀 맞으신다라고 하면 그렇게 한번 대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는 신규 진입을 노리면서 타점을 잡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화장품 관련주들이 뭐 매출이 준 건 아닌데 뭐 작년 분기 대비해서 영업이익들이 많이 좀 줄었어요. 근데 그도 그럴 게 환한령 해제가 7월 달부터 됐잖아요. 3분기 때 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3분기 때 매출액을 봤을 때는 제가 볼 때 3분기 때는 다시 한번 회복할 것 같거든요. 그럼 오늘부터 빠졌던 이 주가 3분기 때 다시 회복해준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지금 자리는 뭐예요? 기회가 됩니다. 물려 계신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아픈 자리가 되겠지만, 자, 처음 신규 매수, 아, 나도 화장품 좀 살려고 했는데 못 샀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이 뭐다? 기회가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제가 영상을 찍지 않더라도 자, 유일하게 이상하게 막 15% 이상, 20% 이상, 즉 한 30% 이상 주가가 빠진 화장품 종목들은 하나하나씩 다 보시면서, 자, 매수 관점에서 하나씩 관심 종목 넣어 놓으시고요. 네, 매수 관점에서 네, 보시면 아마 나중에 저한테 정말 감사하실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어떻게 되냐, 하락이 컸죠. 네, 아무래도 어닝쇼크가 너무 컸는데, 자, 코스맥스뿐만 아니고 달바글로벌도 그렇고 한국콜마도 그렇고 APR도 그렇고 아모레퍼시픽도 그렇고 그냥 대한민국 화장품 종목들이 전부 다 어닝쇼크가 나면서 전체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합니다. 그럼 받아들여야죠. 그러면 어디까지 하락을 할 거냐? 자, 주가 기술적인 반등 타점으로 봤을 때 주가 바닥에서도 첫 파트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파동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파동, 여기 돌파가 나오면서 주가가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하나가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전고 라인이 어디죠? 박스권 하나, 박스권 두 개짜리에, 자, 여기서 엘리어트 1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여기 돌파해주는 지지해주고 하는 엘리어트 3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주가 지금 눌림 자리가 왔죠. 오늘 자리가 사실상 뭐예요? 눌림 타점이 되는데 실제 눌림 타점 뭐예요? 자, 거래대금이 들어왔어요. 요거 제가 체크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양봉이 나왔는데 거래대금이 나왔습니다. 500억이라는 거래대금 발생을 했고요. 500억 거래대금 발생하면서 왜 주가 앞에 있는 매물대를 전부 다 장악을 해주면서 전량 뭐예요? 매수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은 지금부터 눌림 타점이 왔는데 실질적으로 더 큰 눌림 타점을 찾는다라고 하면 어디가 좋을까요? 주가 횡보하다가 이 자리에 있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전부 다 장악해주면서 주가를 들어올렸다라고 하는 건 돈을 썼다는 겁니다. 왜? 앞에 있는 매물, 여기 매도해주는 물량, 얘가 주가가 들어올릴 땐 뭐가 와요? 매수세도 붙지만 물량을 던지는 수익 구간에서 물량을 던지는 매도세도 붙습니다. 그래서 이 매도세, 매수세를 전부 다 장악해 주려면 뭘 써야 돼요? 돈을 써야 돼요. 그러면 돈이 들어왔던 이 빨간 양봉, 이 빨간 양봉 구간이 뭐예요? 하나의 눌림 타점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헷갈릴 것 같으니까 싹 지우고 요 타점만 딱 잡을게요. 자, 그럼 일단 눌림 타점이 하나 나왔습니다. 눌림 타점이 나왔고, 근데 저는 미리 들어가서 매수해가지고 반등할 때까지 돈이 묶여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럴 거면 저는 이런 식으로 장투를 할 겁니다. 근데 단기 트레이딩을 할 거다라고 하면 저는 데이트레이딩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차라리 이럴 땐 돌파 타점을 잡아주는 게 훨씬 좋아요. 자, 여기서 돌파 타점은 어디냐? 돌파 타점 간단하네. 여기네. 19만 5,100원. 19만 5,100원이라는 돌파 타점이 나왔죠. 그러면 저는 여기다 딱 선택을 짓는 거예요. 19만 5,100원이라는 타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19만 5,100원을 반등해서 주가가 반등해서 날아가려고 할 때 여기서 우리는 같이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럼 지금 눌림 타점 하나 나왔고 돌파 타점이 나왔죠. 그럼 돌파하면 어디까지? 주가 목표가도 잡으셔야 되는데요. 자, 일단 목표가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왜 19만 5,100원을 돌파 타점으로 잡았냐? 눌림인데 왜 돌파 타점이냐? 자, 데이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단 하루라도 돈이 묶여있는 게 싫습니다. 내가 만약에 4천만 원을 1차 매수할 때 매수한다고 해봐요. 그럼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어? 근데 주가가 오늘 출발하면 좋은데 오늘 출발 안 해. 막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고 일주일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 4천만 원 여기 한 달 동안 묶여 있어야 돼요. 다른 종목의 기회비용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주가 반등할 때 따라 붙는데요. 제가 오늘 매매했던 종목들 타점들을 싹 다 보여드리면서 제 계좌 오픈을 할게요. 어떤 식으로 매매했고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먼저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10만 유튜버를 목표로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시는 그 구독 한 번이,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댓글로 기역 기역 또는 이모티콘이라도 하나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네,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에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또 익절 타점이 왔을 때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제 관심 종목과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핸드폰 번호를 공개를 했어요. 010-3953-8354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저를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지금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어떻게 할 거냐, 저희가 매수했던 매수 종목도 있죠. 오늘 예를 들면, 자, 좋은 사람들이라는 종목을 매매했어요. 자, 과연 아침에 우리 전문가들은 어떤 종목을 매수할까? 자, 0606은 키움증권에서, 네, 오늘 제가 매매했던 종목들 복귀할 수가 있거든요. 자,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오늘 좋은 사람들이라는 종목을, 네, 아침에 2,700원에 매수 가능이라고 저희 문자 보내드렸죠. 문자 보내드려서 전문가 오늘 좋은 사람들 아침에 좋은 사람들 매수했구나, 전문가는 그 다음에 익절할 때 여기서 6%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뭐 매매했죠? 블루엠텍이라는 종목도 같이 매매를 했습니다. 블루엠텍, 자, 보시게 되면 매수했고 익절하는 요것도 5% 이상 수익을 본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요것도 매매를 했죠. 그리고 또 뭐 했냐? LG 디스플레이라는 종목도 같이 매매를 했습니다. 요것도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관심 종목은 아닌데 오늘 아침에 대장주로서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고 요거 같이 매매하자라고 해서 오늘 대장주로서 LG 디스플레이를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도 얘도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여러분들 하나 말씀드리자면, 자, 제가 지금 매매했던 타점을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 저희 구독자님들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LG 디스플레이 12,500원 매수 가능이라고 문자 보내드렸고요. LG 디스플레이 13,000원 자율 매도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다른 유튜버들은 이런 서비스 매달 200만원, 300만원 유료로 결제를 받습니다. VIP 가입하세요 라고 해서 결제를 받아요. 근데 저는 뭐죠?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일단 후발주자잖아요. 예, 유튜버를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구독자 늘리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3953-8354번으로 지금 저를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지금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한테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관심 갖고 있는 LG 디스플레이 네, 12,500원 매수, 12,000, 13,000원 자율 매도 이렇게 문자를 보내요. 실질적으로 문자 이렇게 갑니다. LG 디스플레이 지금부터 매수 가능 이렇게 가요. 금액이 나가는 게 아니라. 그리고 매도 타점은 금액이 나옵니다. LG 디스플레이 13,000원 자율 매도 이렇게 갑니다. 그럼 13,000원 위에서 자율 매도 하시라는 거예요. 13,000원 매도가 아니라. 아셨죠? 그런 식으로 갑니다. 그러면 요것만 했냐? 아니죠. 오늘 또 뭐 했냐? 유니셈도 했습니다. 유니셈도 이렇게 보시면 네, 매수 진행해서 아침에 매수해서 익절했고요. 또 요것만 했냐? 아니요. 오늘은 아침에 종목들이 너무 어려웠고 사실 매매하기 싫었어요. 근데 내가 매매해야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고 나도 수익을 보는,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전업주자고 전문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하는 방법 다 해서 매매를 했습니다. 또 뭐냐, FSN이라는 종목을 했는데 저는 여기 얘가 여기 돌파하면 익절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돌파가 안 나오고 일단은 반등을 나오고 눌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뭐예요? 내가 매수했던 내 매수가 근처로 오면 그냥 익절한, 여기서는 그냥 자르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 매매하셔야 돼요. 반등하고 내려오는데 안 자르고 버티는 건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샀는데 눌렀다가 반등이 와. 그럼 여기서는 익절해야지. 근데 반등하고 내려올 때는 이미 한번 반등을 했던 거기 때문에 제가 목표한 가격이 안 갔기 때문에 저는 안 팔고 기다렸다가 주가 내려올 때 매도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손해보면 안 되니까 내가 매수했던 가격에서 매수했고요. 다시 얘가 온다고 해서 다시 따라 사는 행위는 하지 않습니다. 알았죠? 자, 이렇게 실전 매매하는 실제 매매 타점을 가진 이 유튜버가 아니라 전문가가, 투자 전문가가 지금 여러분들과 뭐 한대요? 함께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만 하면 구독만 해주시면요.
그러면 여태까지 계좌도 오픈하고 타점도 오픈하고 이런 유튜버들 너무 신뢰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오픈해 드릴 거고요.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지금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네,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 아침에 제가 매매할 때 종목명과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나가니까요. 그거 같이 받아보셔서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구독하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지금 저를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지금 여러분들 때문에 정말 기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독자 1만 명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1만 달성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쓰고 있는 실제 쓰고 있는 보조지표 300만 원짜리를 지금 이벤트 기간에 한해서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집중해 보세요. 제 차트에 보시면 노란색 신호 보이시나요? 네, 이 노란색 신호 뭐냐면 단기적으로 바닥이다 라고 알려주는 신호예요. 그럼 노란색 신호가 뜨면 뭐예요? 주가는 횡보하다가 상승한다. 신호가 뜨면 횡보하다가 상승한다. 신호가 뜨면 횡보하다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얘도 신호 떴죠? 횡보하다 상승하겠죠. 자, 혼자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 신호기보다 실력이 더 좋으시면 네, 축하드립니다. 근데 신호기 뜨고 나서 몇 프로 가는지 볼게요. 30% 이상 신호가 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신호 딱 뜨고 나서 얘도 30% 이상 갔죠. 더 기다렸으면 70% 이상 갔고 얘도 반등할 때 몇 프로 갔죠? 10% 이상 수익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얘도 이제 횡보하면서 수익이 나겠죠. 자, 그러면 제가 뭐라 했죠? 주가 여기는 횡보 1, 2주 이상 횡보하다가 상승한다. 그럼 얘 이제 떴어요. 1, 2주 있다가 뭐 할까요? 여기 와 있겠죠? 주가는? 네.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를 지금 제가 무료로 드릴 건데요. 자, 저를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세요. 자, 그럼 뭐가 있냐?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나옵니다. 그럼 이 지표명 있죠? 지표명 클릭하시면 팝업창이 하나 이렇게 뜰 거예요. 그 팝업창 안에 들어가는 수식값을 제가 지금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댓글 기역기역 하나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번으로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를 지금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문자를 보내주신 그 번호로다가 제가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요. 첫 번째 줄에 안녕하세요 매집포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에 지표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 세 번째 줄에는 지표 값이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줄에 있는 지표 이름을 여기서 찾으시면 돼요. 찾아서 선택하시면 팝업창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거기에 세 번째 줄에 있는 지표 값을 그대로 입력하셔서 확인 누르시면 저랑 똑같이 이렇게 차트에 노란색 신호가 뜰 거예요. 자, 신호 뜨면 잘 쓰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지금 이건 구독자 1만 달성 이벤트로 진행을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네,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시면 언제 또 할지 몰라요. 그래서 이번 지금 영상 보시는 이때 너무나도 잘 오셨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신호라고 이벤트 기간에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를 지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자 보내셨나요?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역시 말 잘 들으신 분들은 언제든 손해는 안 봐요. 그러니까 신호라고 보내신 분들은 아무래도 제가 이벤트 끝나고 나면 더 이상 안 하거든요. 그때 아무리 문자 보내셔야 너무 늦게 봐서 그때 보내신 분들도 어쩔 수 없이 못 받아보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자 보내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문자 보내신 분들은 자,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신호 검색기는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죠? 그래서 우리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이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지금 1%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차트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바닥에서부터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12%, 여기 이렇게 10%, 12%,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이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5일 전, 5일 전으로 돼 있네. 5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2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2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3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2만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 근처, 2만원 여기 이 근처가 17,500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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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3상을 먹고, 우리는 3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상 올리고 있죠. 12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12일 전, 그 다음에 4일 전, 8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4월 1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6일 전에도 올리고 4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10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6일 전, 4일 전, 여기 보면 4월 3일 목요일이죠. 자, 4월 3일, 4월 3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코스맥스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제가 메모를 하나 먼저 남겨보도록 할게요. 뭐라고 남길 거냐면, 자, 코스맥스. 자, 돌파 타점이다. 19만 5,100원이라는 타점이 19만 5,100원이 돌파 타점이고요. 네, 그리고 눌림 타점도 잡아야 되겠죠. 눌림 타점은 어디가 되냐? 자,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 여기 보면 18만원 근처가 눌림 타점이다 라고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눌림 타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뭐 여러분들 만약에 저한테 지금 코스맥스 언제 매수하실 거예요? 라고 하면 전 돌파 때 할 거예요. 전 돈이 물려있는 게 싫다고 말씀드렸어요. 묶여있는 게 싫기 때문에 그때 할 거고요. 만약에 지금 주가 여기 내려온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선취매도 또 가능한 자리라고 보여요. 선취매 매수하셔서 1차 매수. 근데 보세요. 눌림은 뭐라 그랬죠? 제가? 분할로 매수하는 겁니다. 한 번에 몰빵한 다음에 마이너스 5% 빠졌다고 저한테 징징대실 거면 죄송하지만 하지 마세요.
눌림은 분할이에요. 1차 매수했죠? 또 빠질 것까지 계산해서 여기 2차 매수가까지 준비를 하는 겁니다. 1차 매수, 2차 매수. 근데 바로 가면 어떻게, 지금 바로 가면 어떻게 라고 해서 돌파 타점 드렸고, 저도 마찬가지로 돌파 타점 잡고 들어갈 때는 뭐 한다? 5%, 7% 수익 보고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아셨죠? 그래서 눌림 타점은 분할 매수하기 때문에 10% 이상 수익을 욕심내셔도 돼. 근데 눌림 분할이 아니라 돌파는 5%, 그 다음에 눌림 분할은 10% 이렇게 주가 반등자리 계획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1차, 2차 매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다. 아셨죠? 그리고 목표가는 어디 되냐? 얘는 목표가는 제가 5% 얘기했고 얘는 반등할 때 10% 반등해 얘기했습니다. 근데 주가가 이렇게까지 급락했기 때문에 만약에 횡보가 나오는 자리에서 제가 영상을 또 올려드리고 타점 잡아드리기 때문에 횡보가 나오고 반등할 때는 떨어진 길에 중심가까지 22만원, 21만 5천원까지도 주가는 급등 한번 나올 수 있으니까요. 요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타점, 이 모든 이 상황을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지금 저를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네, 이 종목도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가 네, 코스맥스 주가 반등할 때 네, 19만 5,100원 나올 때 주가 반등할 때 매수 타점 공개해드리고요. 익절 타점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자 이벤트 제가 지금 1만 명 달성 이벤트로 준비하고 있는 이 이벤트 300만원짜리 타점 신호기 단기 바닥 잡아주는 신호검색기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지금 보내주셨어요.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가 댓글까지 보내주신 분들은 정말 천사, 네, 기역, 기역, 네, 니은, 니은 아무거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